나갈 시간이 다 됐죠?
네.
아, 들어올 때는 같이 들어왔는데.
네.
<laughs> 들어올 때는 같이 들어왔는데 벌써 이제 나갈 시간 됐네요. 저기 그, 그 시간 빨리 가죠?
처음에는 안 그러는데 만나고 난 이후부터는 빨리 가요.
응. 저 이제 지금 보니까 갈 때 되니까 피곤, 많이 피곤한 기색이 역력한데.
그러니까요.
예? 처갓집이 너무 멀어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
갈 때 되니까 그런 거지.
예, 피곤하고 그렇지. 이제 아쉽고 항상 아쉽고 이제 그러는 거죠. 우리 저 우리 정렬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어, 한국에서 이 앞에 오셔가지고 신부가 여기 여기서 출발하자마자 연락을 안 해, 안 받아버렸죠.
네. 그렇죠.
그냥 그때 상황을 좀 이야기를 해보죠. 해줘 보세요.
그럼 바로 그 가다가 마담 집에 내려다 주고, 네, 공항에서 페이스북 하는데 메시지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가다가, 잉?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메- 페이스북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카톡으로 이제 출발한다고 사진 찍어서 보내고 도착했는데도 확인 안 했더라고요.
예, 예. 어, 한국에 도착했는데도, 예,
근데 이제 확인 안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집에 가서 한숨 자고 일어나서 이제 서류 준비해야 되니까 어차피 쉬는 날이 그날밖에 없으니까 그때 이제 서류 준비하면서 사장님한테 통화했고요.
예, 예, 예.
뭐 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보라고 계속 안 됐던 거죠.
그때 연락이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 예, 예.
그리고 계속 전화했던 거죠, 제가.
보낼 서류 없어요?
있어요.
어, 저기 저, 어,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신부하고는 아예 그냥 통화를 못 해버린 거죠.
한 카톡으로 한 세 번 정도 왔죠.
아, 그랬었나요?
다른 뭐 내용이 좀 이상하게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우리한테 문자를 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고시장을 통해서 어찌 된 거냐 그랬더만은 마담 집에서 하룻밤 자고 저기 저 집에를 지금 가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까지 변덕이 있으리라고 생각지도 못했지. 그래서 사람 마음을 모르는 게 답답한데 이게 그래가지고 얘를 시끄럽게 하네.
노래 불러고 있어요.
어, 그래가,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하는데, 그, 우리가 저 집이 먼 애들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신부가 집이 상당히 멀었어요. 그때, 뭐, 몽까이? 예, 몽까이 다섯 시간 된 거리인데, 굉장히 그 집이 먼 신부들은 그런 그, 어, 단점이 있어요. 어떤 그 문제가 있으면은 집에까지 찾아가 그러고 시, 그런다는 게 상당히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우리가 전에 이제 신부들한테 좀 문제가 있으면은 돈을 받아놨었어요. 그거 이제 보증금 쪽으로 받아놨었거든요. 근데 그걸 없애버렸어. 그걸 이제 없애, 그때 오백 달러씩 받아놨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 그걸 안 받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집이 멀고 그를 먼다든가 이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난데도 뭐 갈란다든가 이렇게 좀 의심스러우면 받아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이런 말 저런 말 듣기 싫으니까 그냥 없애버렸는데 이런 또 그 이런 것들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어 뭐 지금도 나는 그 안 받아놓은 것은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안 될 것은 안 될 것이니까요. 근데 지금 여기서 와가지고 결혼 진행해 보니까 이 신부는 어떤 것 같아요?
일단 뭐,
이 신부도 거리가 멀어.
네, 뭔데?
엠바이?
<clears throat>
아, Nghệ An이요.
내안? 응, 굉장히 멀어요. 일곱 시간 걸린다 그랬죠?
네.
집에 다녀오셨죠? 어땠어요, 가니까?
힘들죠. 뭐 집에 뭐 한 시간 정도도 안 있었는데 왔다 갔다 뭐 다섯 시에 나와서 여기 여섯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으니까 여섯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어요.
아침에 다섯 시 출발해가지고 저녁에 몇 시 넘어서? 여섯 시 넘어서 오셨습니까? 좀 못해서 오신 거 아니에요? 같이 저녁 식사했잖아.
조금 넘어, 조금
여섯 시 반.
여섯 시 반?
그때 우리 늦게
넘었어요.
아, 일부러 맞춰서 식사하냐고
식사했어요. 네네네.
네, 조금, 조금 늦췄어요.
늦게 했구나. 아, 그랬었구나.
그러니까 이게 거기 집, 집에서 거의 한 시간 정도도 안 있었는데 그냥 왔다 갔다만 시간이.
응. 근데 이 신부에 대한 이제 우리가 이제 몇 번 밥을 먹어봤잖아요.
네.
밥을 먹더라도 이렇게 그 밥을 먹더라도 이렇게 그 이렇게 어 그렇습니다. 어 그쪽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응. 밥을 먹더라도 이렇게 관찰을 많이 하거든요.
네.
관찰을 많이 하는데 어 그렇습니다. 저 그저 어 그 여러 가지가 이렇게 눈에 보여요. 아까 이제 그 잘못해가지고 내가 그 이렇게 아까 엎질러졌는데 여기 휴지 갖다 빼갖고 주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가식적인 게 아니라 그냥 몸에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상당히 높이 평가하죠. 그때 첫 번째 말씀 봤을 때는 내가 봤잖아요. 그때게 내가 봤었는데 그 그때도 뭐 전혀 그런 못 느꼈었거든.
네.
그때도 나도. 근데 그렇게 뒤통수를 쳤, 쳤죠. 아주 그 맹랑한, 응? 맹랑한 뭐죠? 아주 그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집이 이제 멀고 그러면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이 신부 같은 경우도 멀어요. 일곱 시간 거리인데 이제 그렇다고 그래요. 이 신부가 집에서 그 동네에서 결혼한 사람이 많이 없다고 그러던데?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집에서 걱정, 걱정을 많이 하나?
가족도 걱정 많이 한대. 네네네.
말하자면 그것은 걱정하는 것은 신랑이 안 데리고, 안 데리고 갈까봐 싶어서 걱정하는 겁니다.
한번 실패가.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예, 이제 그럴, 아, 신부도 하, 한국 결혼 한번 실패했나?
아니, 아니, 신부가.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베트남.
베트남?
예.
아, 베트남 결혼 실패하고.
그래, 걱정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러구나. 한번 물어봐봐. 그, 한번, 그것도 걱정하는 거야.
Gia đình nhà bà, nhà em lo lắng rất là nhiều về việc mà em lấy chồng Hàn Quốc đúng không?
Vâng.
Tại sao?
Ờ, sợ bị lừa đảo.
아, 혹시 사기 당, 당하나 봐.
음, 사기 결혼.
그래서.
아, 사기 결혼할까봐?
네.
아,
아, 아,
Vì ở trong nó ít chỗ vùng em ấy, ít người họ lấy chồng Hàn nên mẹ em toàn nghe trên tivi ấy, thế sợ sợ.
어, 자기 동네 거의 결혼하는 사람 없대요.
음, 응.
그리고 엄마가 가끔 티비 봐보니까 티비에서 안 좋은 것만 나오니까 그래서 네.
음, 티비에서 안 좋은 거 나오니까. 저기, 저, 우리 회사는 그냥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요. 여가 사무실 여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돼요.
Công ty của chị làm ăn lâu dài rồi không sợ nhá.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한 거, 뭐, 그런 거 아니고, 이 사무실 있고, 이렇게 다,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고 또 일월 달에 여기서 또 와가지고 또 공, 공부해야 되잖아. 일월 중순쯤이나 시작할 건데, 그때 와가지고, 어, 이렇게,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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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학당 다녀야 되니까. 어학당 어딘지 알죠?
Ờ, em biết lớp học trường học ở đây rồi đúng không?
Chưa.
Ừ.
바로 요 뒤에가 있어요.
Ở đằng sau em nhá.
아직 모르는 것 같구나.
와서 우리 데리고 가요.
어, 이제, 이제 알려주고 이제 다 다녀야 되니까.
아, 오면 돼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자기 동네가, 아, 다, 한 번, 한 사람도 안 가고 그러면 좀 힘듭니다.
아니니까.
집, 또 마을에 그 결혼 안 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Ở địa phương nhà em còn nhiều người chưa lấy chồng không?
Nhiều.
많이 있어요.
어, 그래요? 여 신부 저 키가 몇이에요?
Nhưng mà em chắc là người mở đường đi lấy chồng Hàn Quốc ấy. <laughs>
아, <laughs> 자기 동네 시집 안 간 사람 많이 있는데, 근데 한국 시집 간 사람 없대.
응.
자기 처음이야.
아, 하, 한국 간 사람. 이제 처음에 가면은 이제 그거 시작이 돼가지고 가는 것이야.
잘 살면 옆에서.
네. Em cao mét bao nhiêu?
Không biết sao lắm.
키가 백육십오예요.
키 몇이에요?
그 막 왔다 갔다 하던데요.
몇이야?
아침에 집에서 자다 재면 육십구 나오고요.
예.
일하다 가서 재니까 육십육, 육십칠 나오던데.
아, 그, 그, 그 정도까지 차이 안 나.
어, 차라리 나도 나 깜짝 놀랐어요.
아, 근다고 뭐 사 센티미터 차이 난다니까.
아니요, 건강검진 받을 때 집에서 자고 가면 육십구 이상이 나오는데요.
예.
새벽에 일하다가 가서 그때 여기 할 때 받았거든요.
예.
잘못된 줄 알고 두 번 쟀어요, 키를. 근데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육십육인가 육십칠인가. 깜짝 놀랐어요.
어, 저기, 저, 그래도 저, 처갓집이 다섯 시, 아침 다섯 시 우리 형이랑 같이 갔잖아요. 같이 가갖고 저녁에 다녀온 게 지금 잘했다 생각하죠?
그렇죠. 아무래도 다녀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다녀와야 돼요. 그래야 좀,
그리고 다음에 올 때는 빈공항으로 해서 오라 그러더라고요.
아, 바로 여기 안 가고 하노이, 하노이에서?
한 시간, 한 시간. 하노이에서 빈, 빈 공항에서 한 시간.
하노이에서 비행기 타고, 아, 호이장.
하노이, 하노이에서 비행기 도착하고 또 하노이에서 빈공항 가는 거고 그러면 차
하노?
빈에서
타면은 되나요? 왜냐면
그런데 왜 그런지 알아요?
왜냐면 기다리는 시간.
공항에서 기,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
근데 기다리면서 거기서 뭐래도 할 수가 있지,
그리고 거기서 또 국내선 가야 돼.
응, 근데 기다리는 것을 거기서 맞춰.
그래도. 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시간을 맞추면 되거든.
뭐래도 할 수가 있잖아.
공항에서 기다리지 말고.
어차피 여기 아침에 가던데, 아침에. 그러면 만약에 이제 하노이 새벽에 도착해서 몇 시간 있다가 가든지 아니면 거기서 가든지 뭐
응.
근데 하노이 삼촌 도착하는 자리가 국제공항이에요.
그,
또 국내선으로 네네네.
어. 갈아 또 이렇게 또 갈아타야 돼.
또 택시
하노이 그 내가 국내선 있는 거 아니야?
아예 없어요.
아니요. 옛- 옛날, 옛날에 비행.
옛날에 국제공항 있잖아요.
옛날 공항이 국내선이고, 아, 그럼 차이가 조금
네네.
아, 또 따로 있어?
나는데? <coughs> 가까워. 얼마 안 멀어요.
웬만한 차 타고 가요.
<coughs> 같은, 같은 저 줄기요.
아무튼 저 호치민에서도 가는 거 있고 많아, 많아.
아, 막, 하노이는 저, 하노이는 많아요. 가는 거. 그러면 신부는 앞으로 어떻게 이제 하는 거예요?
Ừ, sau này em vào đây học ở ký túc xá bên công ty chị luôn đúng không? Ký túc xá 들어와 chị.
바로?
À, um, khoảng hơn tháng nữa em mới học đấy thì em có muốn vào đây luôn không?
Ờ, thế thì em đi làm rồi một tháng thì em quay lại em học ạ.
한 달 동안 일하러 다녔고 em làm ở đâu?
어디로?
Em bây giờ đi xin việc.
아, 아직 어디 일하는지 아직 모르는데 시간 많이 남으니까.
아, 아, 지금은 직업은
네.
그럼 집에, 집에 가서.
없는데, 이렇게 한 달, 어디서 다니는 거야, 직장을?
Em muốn làm đi làm ở đâu?
지금 그런 부분은 궁금한 상황이잖아.
Ở đâu có việc là được.
일할 수 있는 자리 있으면 일한대요. 어딘 상관없.
그런, 그러면은, 어, 우리 기숙사 자리 있냐?
네. 네.
그러면은 그 기숙사를 배정을 해가지고 여기서 직장에 다니려면 다니라 그래.
네. Vậy thì em vào ký túc xá này em ra chợ bán hàng quần áo cho người ta nhá.
음. 괜히 마담집 있으면 눈치 보이잖아.
아, 여기 와가지고 시장에서 옷가게에서 한 달 동안 일하면 돼요.
아, 그러면 좋지. 아니, 그, 이렇게 그냥 여기서 노는 것보다도 그렇게 하면서, 음,
Em làm ở cửa quần áo được nhá.
Ừ, nhưng mà một tháng rồi là quay lại học rồi chị.
Ghi- Ờ, kìa.
음, 어차피 금방 가거든요.
Em tưởng là Tết chứ bởi vì anh kia bảo là Tết rồi học.
Không có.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뭐라도 관리하기가 편하지. 그렇게 하면은.
Em làm ở đây luôn nhá, chị xin việc cho.
그러면은, 그러면은 집에는 언제 다녀올 거예요? 집에도 한번 다녀와야 될까? 안 가는가?
À, lần này bao giờ em về nhà lại không?
Ừm, không, khi nào Tết thì về luôn, nếu mà có việc thì em mới về còn không thì
너무 멀으니까 이번에 안 가.
음, 여기서 집에까지 가는데 이십만 동인가 된다는 것 같던데? 버스 타고?
À, từ đấy là xe giường nằm về đến Nghệ An của em là bao lâu?
ờ, sáu bảy tiếng.
Sáu bảy tiếng mất bao nhiêu tiền xe?
Ờ, tiền xe không thì mất ờ, một trăm bảy, còn tiền xe ôm thì chưa kể ạ.
Tiền xe ôm mất bao nhiêu?
Xe ôm từ đến lên nhà em năm mươi nghìn ạ.
năm mươi nghìn là hai trăm hai mươi, xong từ đây ra đến
Ừ.
<laughs> 또 오토바이 타고 또 가는
bến xe bắt xe đúng không?
Dạ.
모양이야.
Là vậy là hai trăm hai mươi, vậy là ít nhất phải mất ba trăm nghìn trở lên.
Tiền xe ôm đó là tiền xe ôm, còn tiền đi đường thẳng thì chắc mất trăm trăm bảy thôi.
trăm bảy đúng không? 버스만 타면 십칠만 떴는데 근데 오토바이 두 번나 가야 돼요.
음. 아, 오토바이를 두 번 갈아타고, 그럼 얼마 들어가지, 다시?
네, 네. 여기서 터미널 같이 오만 동, 십만 동 그 정도 나와고 그다음에 친구 동네 터미널 도착하면은 또 택시 아 뭐지 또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야 돼요.
음, 음, 오토바이. 음, 십만 동, 십칠만, 이십칠만 동.
그러면 이만 원 정도 잡아야 돼.
음, 한 번 가면 이만 원 정도.
네, 왕복가 사만 원.
이제 버스만 타더라도,
네,
왕복 사만 원.
음, 왕복 사만 원 들어가네.
왕복 사만 원.
그런 부분 감안하셔요. 음, 감안하셔야 되냐면은 신부가 이제 어떤 상황을 알고 나서 대응을 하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이 층 버스로 간 것 같던데 탱화도 지나간다 그래?
맞아, Nghệ An과 탱화 지나가면서 Nghệ An 가는 거야.
음, 그렇다고 그러고.
Nghệ An과 탱화 옆에.
음, 그 신부한테 말해줘. 뭐 이렇게 사기 결혼 같은 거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네. Đừng có lo là ai lừa đảo đâu em nhé.
어, 자, 우리 신랑 만나갖고 지금까지 저 며칠 동안 생활해 본 게 어떠세요?
네. Thế em gặp anh ấy à, mấy ngày à, ở bên cạnh anh ấy em cảm nhận thấy anh ấy thế nào?
Anh ấy cực tốt ạ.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진짜, <laughs> 진짜 좋은 사람이래. <laughs> 사람은 좋은 사람이지.
Nhìn anh rất phúc hậu.
<laughs>
원권도 폭 있는 거 생겼어요.
아, 그렇죠. 음, 저 어때요? 신부 어떤 것 같아요?
진짜 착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나 내가 봤을 때는 첫 번째 와이프보다도 이제 신부보다 낫네. 첫 번째 신부는 키도 좀 적었었거든. 그랬었죠? 어, 근데 이것이 인연인 거예요. 오히려 전화위복 계기가 된 것이지. 뭐 잘 됐지 뭐. 키도 뭐 이거 일 미터 저 육십오잖아요. 저, 저 이 세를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이 신부가 훨씬 낫지. 얘 날 거 아닙니까? 안 날 겁니까?
아유,
어, 나, 나야지. 뭐 그래야만 되지.
차라리 길도 더 좋았을걸.
음. 아니요. 그 몸까지는 어땠어?
아니에요.
몽까이 길 좋아요.
아, 좋았어?
아니.
아니, 처갓집 들어갈 때.
아, 여기도 좋아요.
아, 괜찮아?
길 나쁘지 않아요.
아, 길은 거리가 멀어서 그러지.
다, 다 좋아요.
일곱 시간 거리인데.
그때 길 내려서 막 일 안 했어?
어,
아니야, 단 사람이야.
여기도 길 괜찮아요.
<laughs> 이쪽
음.
길 좋아요.
지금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해보고 그러는데 우리 직원들 중에서 누가 제일로 그 이렇게 친절하고 상냥했던 것 같아요.
다 잘 해주죠.
아니, 그 중에서 또 고실장만 빼놓고 누가 잘 나왔던 거야?
제가 좀 장난들을 많이 쳐서 그렇지, 제가.
에.
<laughs> 직원들한테.
누가, 누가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
다 좋아요, 다.
아니, 그러면 곤란하다고. 우리가 제일로 잘하는 사람 한 명 뽑아가지고,
그 중에서 한 명 뽑으라면.
아니, 뭐, 흥, 흥이 그래도 제일 많이 고생하죠.
예, 아, 흥이, 아, 흥이, 어, 그래요?
고생 제일 많이 하죠.
응, 그런데 고생 많이 하고.
알았습니다. 흥이 그래도 제일 좋단 말이 많이 나오네. 왜 그러냐면,
흥이 고생, 왜냐면 눈에 보이는 게 그래도 남자니까 또 남자한테 또 우리가 또 시키는 것도 많고 해주는 것도 많고.
일부러 흥을 연결을 시키거든요. 왜냐면은, 야, 흥은 여기서 노비라든가 여기 앉아서 같이 신랑들하고 같이, 같이 움직이거든.
응.
근데, 요, 요, 아가씨들은 뭐 하면은 그것만 하고 달랑 와버려.
아, 그래요?
그러지요. 예.
여기까지는 모르겠어요.
그러, 그러거든. 우리가 많이 봐요. 그래서 이제, 이제 웬만하면 이제 흥을 이제 연,
웬만하면 저희들도 그냥 흥 찾아서 흥한테 뭐 부탁하고 시키고 그러죠.
예. 흥이 한국에서 육 년 동안 있었답니다.
음, 얘기 들었어요. 용, 용인, 용, 용인에 있다, 있었다 그랬어요.
육 년 동안 있는 것 치고는 말을 많이 잘하진 않아. 용인에 있었다던가요? 아, 그래서 착하기는 엄청 착하죠. 아, 저기 저, 그, 이번 주 두 번째는 이제, 어, 지금 이제 그 우리 신부들한테도 이야기했지만은 지금 이번 이 앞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지금 한국의 비자 그것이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네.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화상을 뭐, 뭐 두 시간, 한 시간 한 거, 그것은 딱 뭐 한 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문장을 길게, 길게 갖고 좋은 말 쓰고 이렇게, 이렇게 답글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셔요. 그렇게 하면은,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거 좀 불화, 좀, 좀 말하자면 맞질 않는 건데 그걸 요구더라고. 이모티콘 그것만 보냈다라고 이렇게 그것도 트집 잡았어요. 오늘 보니까. 오늘 그랬죠? 이모티콘만 보냈다라고 이렇게 보내고 했다라고 해갖고 그걸 트집을 잡았네. 아니, 화, 이, 진짜 열받네. 예? 내가 처음에 모르면 이모티콘 좋은 거 보내고 처음에 그러면서 내가, 내가 그랬거든. 이모티콘만 보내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요. 내가 영사님한테 뭐라고 말했냐면은 그거 내가 시켰던 겁니다. 처음에 봐갖고 무엇을 알겠어요. 이모티콘만 보내고 상대편 감정 전달하는 것이 그렇게 이야기했거든. 근데 그것도 했다고 그것은 이제 처음만 보내고 나중에는 이렇게 한글로 하셔요. 한글로. 그리고 이제 화상보다도 화상은 아무리 오래까지 길어도 한 줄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여러 번 이렇게 해라. 자주 이렇게 어, 대화를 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늦게 여섯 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문자도 자주 하시고, 예, 하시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한 달쯤 후에 들어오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조정해 갖고 나가고, 이제 대사관에서 원하는 것은 뭐냐면 그거예요. 그냥 만나갖고 오늘 결혼해갖고 오늘 결혼하지 말고 오늘 만나가지고 둘이 알고만 지내고 그러다가 뭐, 뭐 한두 달 있다 들어와서 결혼하고 이걸 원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말했어요. 말도 안 통하는데 무슨 놈을 그 사귀어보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현실적으로 그건 현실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 그것은 내가 봤을 때는 맞질 않아요. 말도 안 통하는데 뭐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또 이 말도 했어요. 어떤 사람이 잠자리를 한 다음에 둘이 대화하는 것과 잠자리 하기 전에 대화하는 것과는 틀리다. 잠자리 하기 전에 대화하는 것은 굉장히 수, 숨겨서 이야기가 나와. 잘 보이려고. 안 그렇습니까? 한국에서, 한국에서 그러잖아, 솔직히. 그죠?
그렇죠.
예. 이제 그렇게 이제 주문할, 주문 내가 해드리고, 우리, 우리한테 말씀 저 해주시고 싶은 거 있으면 해주세요.
아니요.
없어요?
이게 정리정돈 같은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정리정돈?
아, 정리정돈이 좀 약해.
어, 이야기해줘.
보니까 정리정돈.
신랑이 느낀 것이 정리정돈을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다고.
Ờ, bạn ơi, ờ, 그러면 방에서 그런 건 ờ,
방에서 그러지?
에, 가방, 가방에다 그냥 막 다 쓰셨는 것 같아요.
어, 음. 방금도 그랬습니까?
lần sau ấy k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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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ạn làm <laughs> làm những cái gì thì bạn phải gấp gọn gàng xong rồi đặt vào nhẹ nhàng nhá, chứ không phải là cầm đồ nhá.
캐비, 이제 캐리어 탈 때에?
<laughs> Nếu mà như thế là không được nhá, phải gấp vào, phải gấp vào nề nếp xong rồi ấn vào đồ vào hẳn hoi bạn nhá. Ờ, để tại vì sau
왜냐면 이런 거를 고쳐야지 한국에 처음 와서 고생
음,
này sang Hàn ấy, người Hàn
안 해.
맞아요.
ấy người ta chỉnh sửa từ cái đôi tất một, bạn hiểu không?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기숙사를 담당하는 직원을 하나 뒀어요.
Đó là một cái ờ, phong tục tốt đấy bạn nhá.
왜냐면은 점호치역이 하려고.
사고. 정말.
예, 그래서 정리정돈하고 검사 맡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지금 하나를 지금 둬가지고 지금 운영을 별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려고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가지고 몸에서 이렇게 배어 나가야지요. 음. 그리고 이제 한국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이거 서류 그때 보내주지 않았나요?
저 보냈어요.
그렇죠. 그건 필요 없지 뭐. 예? 필요 없어. 음, 나는 안 보낸 줄 알고. 용돈 주세요.
나 아까 그 봉투에 들었는데 나한테 주세요 그러면 그 있구만.
어디가 뭐? 아, 여가 있어.
아이 참.
자, 그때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아니요. 신랑이 받아갖고 신부를 주는 거예요.
어떤 거? 이거?
네.
아, 이것은 아니, 그게 아니라 돈이 날지, 날짜버리니까.
아니 얼른 받으라고 그래.
자, 이거 용돈 삼백 달러 <laughs> 주세요. 신부한테 설명 좀 해주고.
Đây đây. Bạn ơi, đây là tiền tiêu của bạn nhá. Bạn cầm đấy, cảm ơn chồng đi.
한 달, 한 달.
Đây là một tháng tiền tiêu. Tháng sau anh sẽ gửi về cho hai trăm năm mươi nghìn tiền won bạn nhá.
음. 우리가 자, 신부한테 한 번 더 짚어주고, 우리가 신랑한테 한 달에 그 이백 달러씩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누구나 이야기를 하는데 별도로 돈을 주라고 한다든가 그러면 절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해.
Đây. Đây. Ờ, sau này hàng tháng sẽ gửi về cho bạn hai trăm năm mươi won. Ngoài cái tiền đấy ra không được đòi thêm chồng bất kể số tiền gì cả bạn nhé.
어떤 돈이 필요하면 회사한테 이야기하세요.
Có bất kể cái gì mà liên quan đến tiền bạc mà cần thêm thì phải nói với công ty để bọn mình sẽ có trách nhiệm nói chuyện với chồng bạn nhé.
음, 예를 들어서 신랑한테 돈 주세요. 또 뭐 통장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Không được xin tiền chồng mà không được bảo chồng là làm tài khoản cho cái này kia, cái đấy là không được nhá.
예, 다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있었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에요. 아, 일단 그 수고 많으셨고요. 자, 이제, 어, 이제 갈 준비해야 되겠네. 그래, 수고하셨어요? 예, 수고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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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ao chào chồng đấy.
감사합니다.
이거 들고 가요? 응?
음.
들고 가?